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바니오튜브. 자, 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요번에 여러분들과 할 유적은 날개를 달다라는 유적이고요. 상자가 두 개가 숨어져 있는 유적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날아가야 될 것 같은 유적이죠. 여기에 가서 있으면 저쪽으로 넘어가지는 것 같아요. 한번 맞아볼게요. 이렇게 날아가는 방향으로, 날아갈 방향을 보면서 앞으로 가는 그 키를 눌러야지 많이 날아가나 봐요. 지금 보니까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으니까 멀리 안 날아가지네. 이렇게 날아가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눌러야지 가집니다. 예, 첫 번째 상자를 열고요. 오, 장비 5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자가 과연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요? 상자가 여기 2개 있다 그랬거든요. 아, 저기구나. 가봅시다. 빠샤! 날라왔죠? 여기가 나가는 입구고, 여기에 괜히 뭔가 있죠. 뭐가 있잖아. 이게 뭐냐면은 공격을 하면 이게 올라갑니다. 예. 자, 여기에서 서서 이걸 공격하세요. 그러면 점프해서 위로 올라가면 상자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이거 놓치고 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미 놓치고 깨신 분들은 그 오른쪽 옵션에서 그 유적 들어가서 다시 깨시면 돼요. 확인하셨죠? 자, 여기서 수호자 뽑기권인지 페일로 뽑기권인지를 주네요. 여기까지고요. 이거 어떻게 돌아가냐? 아! 아! 나갈 수 있나요, 여기? 아, 나갈 수 있네요. 다행히. 아, 뭐야, 여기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네? 아, 이런 실수를. 아씨! 바보니? 아따, 바보니? 빠샤! 자, 여기까지 바니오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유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니바니 바이.